자, side control 이제 잡아놓은 상태에서 상대방 이제 knee on belly 올라갈 때 양손의 위치가 중요하죠. 밑에 상대방 겨드랑이 판 쪽 손은 골반 이렇게만 안 돼요. 붙여놓고, 자, 위에 밑에 있는 손이 어깨 받쳐놓고, 이거 안 돼요. 붙여놓고, 그냥 올라가도 되는데 상대방이 가급적이면 우빠, 그러니까 bridge 칠 때 그때 올라가는 게 훨씬 좀 수월하더라고요. 그래서 상대방이 우빠 칠 때 올라가서 눌러놓는데 무릎의 위치가 상대방 겨드랑이랑 팔뚝 방향 이 방향으로 하는 게 좋아요. 상대방 젖꼭지 밑에 이쪽에 눌러주게끔. 자, 이것도 not bad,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 괜찮은데 압박은 없어요. No pressure. 압박은 없어요. 이거는 yes, pressure.
Пресс да?
예.
Сжимать.
No pressure.
Давление, дыхание сделать.
자, 여기로 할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mount 올라갈 때 많이 써요. 이 상태에서 무릎 찍고
Маунт шығып кету көп возможность бар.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어설프게 천천히 가게 되면은 발목이 잡히게 되거든요. 저는 올라가서 무릎 찍고 넘어가는 게 이제 mount하는 옵션이고요. 그 다음에 자, knee on belly에서 no-gi에서는 잡을 게 없죠. 이렇게 잡을 게 없어요. 손목 컨트롤하는 게 좋아요. 자, 내가 상대방 mount, 아니 knee on belly 올라갔어요. 그럼 이 사람 뭐 할까?
새우빼.
Push하고 새우빼기 하겠죠? 자, push하고 새우빼기 할 때 이 손이 무릎, 이 손이 뭐 골반이나 이쪽 무릎 밀겠죠? 자, 상대방 손목 컨트롤하는 게 좋아. Knee on belly에서 올라가면은 바로 손목 컨트롤. 못 짚게. 결국은 밀어내야 되는데 이거 미는 게 없으면 새우빼기를 해도 많이 못 가요. 계속 따라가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 올라가면 손목 컨트롤 해주고, 자, 손목 컨트롤 해주고 난 다음에 상대방이 새우빼기 할 때는 따라가요, 일단. 예. 거기서 자세를 상대방도 탈출하려고 시도를 할 테니까는 새우빼기 한 서너 번 정도. 네, 따라가다 보면은 상대방 지치겠죠? 지쳐서 인정할 때 요 손을 살짝 살짝 놔줘요. Trap. 살짝 놔주면은 탈출하려고 이 손이 들어오겠죠? 자, 그때 그래서 살짝 놓으면 잡고, 잡고 난 다음에 <clears throat> 상대방을 지면과 수직이 되게끔 이렇게 세워요. 자, knee on belly 뒤꿈치 들었잖아요. 자, 이렇게 세우면서 찍어. 뒤꿈치가 찍어. 잡고 난 다음에 찍어. 상대방 요거를 뜯어줘야 돼요. 그렇지. 살짝 그래서 자, 그 상태에서 올라가서 손 컨트롤 따라가고 따라가고 힘 빠지시면은 살짝 놔주면은 잡고 뒤꿈치 잡고 그리고 이 손 턱 누르고, 자, 발이 상대방 어깨 쪽 뒤에, 발이 어깨 쪽 뒤에. 자, 무릎이 일로 들어갈게요. 일로. 무릎이 이쪽으로. 엉덩이를 상대방 깔고 앉으면서, 자, 상대방 십자가가 있을 때 일로 가면 늦어요. 일로 가면 너무 늦어. 대각선으로 갈게요. 대각선. 잡아서 뜯어놓고 그런 다음에 무릎이 이 겨드랑이 쪼아주고 잡아서 다시 한번 사이드 컨트롤 잡아서 올라가고 한번 컨트롤 해주고 셀프 할 때 따라가지고 힘 빠졌으면 살짝 빼서 자, 여기까지 연습하겠습니다. 박수 해볼까요? 하나, 둘. 올라가면은 상대가 무릎이나 골반을 밀고 새우빼기 하면은 이게 멀어져요. 새우빼기 하면은 멀어져. 따라하려면 늦거든. 그럼 다시 가야 되는데 이 사이에 무릎 들어오고 이미 늦거든. 상대방이 빠져나가려고 그러면 밀어야 되는데 이 손바닥이 여기 닿으면은 이 사람은 좋고 나는 안 좋아. 자, 잡아놓고 난 다음에 상대방 손바닥 디지 못하게, 이 손이 여기, 이 손이 여기 못하게 막아줘요. 막아주고 난 다음에 이때도 탈출하라고 새우빼기 하겠죠? 계속 따라갈 때 여기가 바로 바닥에 뭐가 뛰어. 오케이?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상대방한테 트랩 줄 때도 힘 그냥 싹 빼고 놓지 말고 살짝만 놓고 난 다음에 내 쪽으로 유도를 해요. 그리고 잡아. 그럼 그때 잡아서 일으키고 눌러놓고, 눌러놓고 잡아서 트랩. 자, armbar 완성할 때도 허벅지를 <laughs> 자, 허벅지를 쪼아야 돼. 이렇게 헐렁하면 안 돼. 쪼아야 돼. 네. 그 다음에 상대방 팔이 내 몸. 그 다음에 몸으로 이렇게 떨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치고 예.
어디 너무 멀었어요.
천천히. <laughs> 천천히. 안 돼. 이거 안 돼요. 딱 잡고 천천히.
Мне рука.
그래서 <clears throat> knee on belly에서 상대방 따라갈 때 발 잡고 발 따라갈 때 발 살짝 들어주는 거. 상대방 배 위에 떠 있는 거예요. 떠 있는 거 하나 팁이고요. 그 다음에 armbar 채울 때 모든 거를 타이트하게 조여가지고 상대방 팔이 내 가슴에 붙이고 몸으로 armbar를 꺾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 시간 스파링을 하겠는데 이렇게.